안녕하세요, 껨조TV입니다. 리니지 시리즈가 처음인 리니지 뉴비들을 위한 리니지2M 크고 작은 팁을 소개하는 리니지2M 꿀팁 코너입니다. 이번에는 초반부 사냥터 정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메인 퀘스트를 따라가다 보면 지역을 휙휙 지나가기 때문에 사냥터에 대해 충분히 알게 되기 전에 다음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리니지2M은 지난 사냥터도 언제든지 다시 방문하여 필요한 아이템을 파밍하고 보스 처치, 필드 이벤트를 반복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알아두면 좋은 지역별 사냥터 정보와 간단한 드랍 정보를 담아봤습니다. 먼저 글루디오 지역 사냥터의 정보입니다. 약 20레벨 때까지의 몬스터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메인 퀘스트만 진행해도 워낙 순식간에 지나가는 초보 지역이지만 추후 자리체 이벤트나 아데나버리, 녹템 파밍, 재료 파밍을 위해서 언젠가는 다시 들리게 되는 구간입니다. 글루딘 마을이 위치한 글루딘 해안 쪽에서 랑크 리저드맨 서식지를 거쳐 안쪽 글루디오 성에 있는 오크 야영지에 머물다가 비탄의 폐허, 절망의 폐허를 지나 개미굴 입구가 있는 황무지 쪽에 도착하게 됩니다. 특히 20레벨 때 몬스터가 등장하기 시작하는 트랙 오크 야영지와 체르투바의 막사부터 고급 등급 장비를 드랍하기 시작합니다. 천재료를 파밍하기로 유명한 비탄의 폐허와 절망의 폐허에서 혁명의 검을, 황무지 지역에서는 인기 보조 장비인 귀족의 시길, 강합황금 각반을 비롯해 돌 비늘 바실리스크에게서 희귀 등급 장비인 성령의 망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글루디오 지역에는 총 2개의 던전이 있습니다. 먼저 경비대 초소 쪽에 있는 버림받은 신전은 직업별 주무기를 비롯해 다양한 고급 등급 장비와 스킬 북을 드랍합니다. 주로 물속성에 약하고 몬스터 중 원령 시리즈는 언데드 몬스터인지라 은, 미스릴, 오리하르콘의 추가 피해를 입으니 미리 준비해 가시면 좋습니다. 리니지2M에서 가장 유명한 던전 중 하나인 개미굴은 글루디오 지역에서 가장 레벨이 높은 사냥터이며 영웅 등급 보스 사반과 여왕개미가 등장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총 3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나 3층은 여왕개미가 등장하는 곳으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2층부터는 희귀 액세서리 기원의 목걸이와 희귀 등급 스킬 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능력이 뒷받침된다면 보스 사냥에 성공하여 영웅 장비를 노릴 수도 있습니다. 체르투바의 막사에서 체르투바, 황무지 남부에서 바실라, 절망의 폐허에서 켈소스가 등장하며 개미굴 지하 2층에서 사반, 지하 3층에서 여왕개미가 등장합니다. 필드 보스들은 각자 특색을 가진 희귀 장비들과 희귀 스킬 북, 희귀 제작 레시피를 드랍하고 개미굴에서 등장하는 보스 사반과 여왕개미는 영웅 장비와 레시피를 드랍하기 때문에 대체로 라인 혈맹에 관리하에 둔다는 점 반드시 주의하세요. 초반 지역인 글루디오 지역에서도 아직 파밍할 곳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하루빨리 고급 풀세트 맞추시고 기란 지역 진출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껨조TV의 슬로스였습니다.